자, 그러면 완자 108페이지 4번. 완자 108페이지 4번. 상대 속도가 0인 지구와 별 사이에 고유 길이가 지구가 있고 별이 있는데 고유 길이가 L 고유랍니다. 네, 똑같이 정지한 관찰자가 봤을 때 L 고유고 민수가 보면 L 고유보다는 짧아지겠죠. 민수는 운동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V로 움직이고 있는데 지구에서 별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을 측정하였더니 T 고유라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1번에 민수가 봤을 때는 운동을 하고 있으니까 요놈보다 길이 수축이 일어나죠. 그러니까 L 고유보다 짧아지죠. 그래서 1번은 짧다고, 2번은 우주선이 지구에서 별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을 지구에서 관찰하면, 자, 얘는 지구고요. 얘는 민수입니다. 그럼 민수가 봤을 때는 T 고유가 걸렸는데 시간은 속도분의 거리와 거리분의 속도야? 속도분의 거리죠. 그래서 속도 V분의, 자, 민수가 봤을 때 거리는 고유 길이입니까? 고유보다 짧습니까? 고유보다 짧으니까 L 수축된 길이 고유보다 짧아요. 이렇게 되고, 지구에서 봤을 때 걸린 시간은 T 지구 V분의, 지구에서 봤을 때는 그냥 고유 거리, 고유 길이 그대로 보이죠. 고유가 되어서 보세요. 분모는 똑같은데 분자가 수축된 게 짧겠죠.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 지구에서 봤을 때 시간이 더 걸려. 그래서 지구에서 별까지 가는데 걸린 시간을 지구에서 관찰하면 T 고유보다 크죠. 그래서 2번은 크다. 2번까지 풀었고, 지금 설명하다가 잘 모르는 거 있으면 다 질문해야 됩니다. 3번은 지구에서 측정한 우주선의 길이는 민수가 지가 보면 고유 길이로 보일 거고 지구에서 보면 수축된 길이로 보이겠죠. 우주선의 길이가 짧아져. 그래서 지구에서 측정한 우주선의 길이는 민수가 측정한 길이보다 짧다. 그래서 3번은 짧은데 풀이가 끝났는데요. 나는 이거 이렇게 생각해서 이렇게 됐는데 이거 왜 저래? 뭐 그런 거 없습니까? 질문하세요. 네.
고유 시간이 뭐예요?
고유 시간은 지가 지거 봤을 때 시간. 그 필기한 거 있지 않습니까? 우리 저번에 필기한 거 보세요. 관찰자가 두 명이 있고 자기가 자기 시계 볼 때가 고유죠. 그죠? 네. 자기가 자기 시계 보면 고유고, 네. 자기가 남의 시계 보면 팽창. 시간이 느리게 가. 네. 항상 지거 지가 봤을 때가 고유예요. 같은 관성, 같은 속도로 가는 관성계가 봤을 때 고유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그게 내가 답한 게 해결됐나? 네. 또 다른 질문이 있습니까? 네. 그러면 이제 교재 문제 추가 질문 없어요. 이제 완자 끝났는데 완자 추가 질문 없어요. 2주간 공부했습니까? 요거? 그래. 그나마 다행이죠. 2주 동안 쉬운 상대성 이론이라서 다행이죠. 어려웠던 거면 더 큰일 날 뻔했지. 저는 교재 6번, 10번, 11, 13, 14, 15 풀이 들어갑니다. 왜 그림이 없어? 자, 교재 6번은 교재 62페이지 6번이요. 철수가 있고 그래서 뮤온이 0.9로 가고 우주선도 0.9로 갑니다. 다시 한 번 말하지만 같은 속도로 가는 녀석들끼리는 아무 일도 안 일어나고 다른 속도일 때 뭐 길이 수축이나 시간 팽창 그런 게 일어나요. 그럼 철수가 측정했을 때가 영희가 측정했을 때보다 더 작은 거 고르라고 하고 있는데 우주선의 속력은 얘가 봐도 0.9이고 얘가 봐도 0.9이니까 아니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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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지. 빛의 속력이구나. 빛의 속력은 철수가 보나 영희가 보나 빛의 속력은 변해 안 변해? 그게 무슨 법칙이죠? 광속 불변이죠. 빛의 속력 누가 봐도 똑같으니까 기역 고르면 안 돼요. 고르면 안 되고 우주선 길이는 이 안에 있는 게 영희인가요? 영희가 봤을 때는 고유 길이고 철수가 봤을 때는 수축된 길이니까 영희가 봤을 때가 작아, 철수가 봤을 때가 작아? 철수가 작으니까 니은은 골라야겠네. 네, 니은 골라야 되고 디귿 가겠습니다. 디귿은 뮤온의 수명입니다. 뮤온의 수명은 잘 보세요. 영희가 봤을 때는 같은 속도니까 고유 시간이고 철수가 보면 시간 팽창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시간이 느리게 하니까 누가 봤을 때 뮤온이 더 오래 살아요? 영희, 철수. 영희가 봤을 때는 그냥 시간, 얘가 봤을 때는 시간 팽창. 누가 봤을 때 뮤온이 오래 가요? 철수가 봤을 때 수명 연장이 일어나죠. 그래서 수명이 철수가 봤을 때 더 길어. 그러면 디귿은 고르면 안 되죠. 철수가 봤을 때 짧은 걸 골라야 되니까 니은만 고르면 되는데 추가 질문 있습니까? 모르겠다. 다음 문제 풀 테니까 다음 문제 푸는 거 보고 또 추가 질문 있으면 하세요. 10번 갑니다. 예. 10번은 정지해 있는 철수에 대해 영희와 민수가 탄 우주선이 각각 일정한 속력으로 동일 직선상에서 운동하고 있습니다. 영희는 민수를 향해 레이저 광선을 쏘고 있고 철수가 측정한 민수의 속력은 0.9c이고 그 다음 말이 중요하네. 민수가 봤을 때 영희가 점점 가까워지려면 여러분 얘는 0.9c보다 빨라야 돼, 느려야 돼? 빨라야 되죠. 0.95c라고 마음대로 한번 놓겠습니다. 그래야 점점 가까워지지. 고율이 같고 철수가 측정할 때 영희와 민수의 우주선의 길이가 L1, L2라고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빠른 게 많이 줄어들어요? 느린 게 많이 줄어들어요? 길이가? 빠른 게 많이 줄어드니까 L1이 짧아, L2가 짧아? L1이 짧죠. 빠른 게 많이 줄죠. 그죠? L1이 짧아. 그래서 일단 니은 풀었습니다. 니은이 틀렸어. 니은 하나 풀었고. 기억합니다. 민수가 측정한 레이저 광선의 속력 누가 봐도 똑같죠? 누가 봐도 똑같으니까 누가 빠르다고 하면 안 되지. 기역 틀렸고 디귿 갑니다. 철수가 측정할 때 자, 시간 팽창도 빠른 게 많이 팽창돼, 느린 게 많이 팽창돼, 시간 팽창이? 얘가 더 느리게 가죠. 시간이 느리게 가죠. 네, 시간이 느리게 가. 영희의 시간이 민수의 시간, 이거 맞네. 끝. 10번 풀이 끝났는데 두 문제에서 질문 있습니까?
다시 한번 말하지만 상대성 이론은 쉬워요. 네, 중학교 과학이랑 별 차이도 안 나. 정말 쉽습니다. 그러면 11번 갑니다. 그리고 추가 질문 하세요. 추가 질문 없습니까? 그럼 교재 11번 가겠습니다. 자, 정지에 있는 철수에 대해 영희가 탄 우주선과 뮤온이 나란하게 일정한 속력 0.9c로 아까 문제랑 비슷하네요. 빛이 이렇게 아까 문제랑 똑같은 거 아니야? 오고 있고.
속도만 달라요.
완전 똑같네? 철수가 측정했을 때가 영희가 측정했을 때보다 더 큰 거는 빛의 속력 같으니까 고르면 안 되고, 우주선 길이는 영희가 봤을 때 고유고 철수가 봤을 때는 수축이니까 우주선 길이는 영희가 봤을 때가 더 짧죠. 아, 무슨 말이야? 철수가 봤을 때가 더 짧죠. 철수가 봤을 때 짧으니까 니은 고르면 안 되고, 네. 철수가 봤을 때가 더 작으니까 고르면 안 되고, 뮤온의 수명은 영희가 봤을 때가 고유고 철수가 보면 수명 연장 더 길어지니까 요거 골라야죠. 네. 그래서 디귿 하나고 아까랑 똑같으니까 넘어갑시다. 13번 가겠습니다. 자, 영희가 있고 철수가 이렇게 가고 있는 거죠. 그죠? 네. 0.6c의 속력으로 등속도 운동을 한 후 속력이 변해서 다시 등속도 운동을 하는데 뭐 그렇답니다. 뭐 하나도 안 나왔어. 기억. 아, 철수의 시간은 A에서가 B에서보다 느리게 가. 네. 더 느리게 가. 시간이. 얘는 그냥 시간 느리게 가. 그러면 여러분 A에 있을 때가 빠른 건가요? B에 있을 때가 빠른 건가요? 개자가 저개자예요? 저개자야? 여러분 압니까? 여기서 개자가 개 옆으로 기는 개인가요? 멍멍 개인가요?
개.
저게 맞나?
옆으로 기는 개.
네. 별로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런 게 중요하죠. 세종대왕님이 화내시죠. 어쨌든 여기 더 느리게 가고 여기는 조금 느리게 가. 그러면 0.6C가 빨라, B에서가 빨라, A에서가 빨라, B에서가 빨라.
B 아니 A.
A에 더 많이 느리게 가는 게 빠른 거죠. 네. 그럼 얘는 한 0.4C 뭐 그 정도 되는 거죠. 그죠? 네, 느려진 거예요. 느려진 거니까 영희가 측정할 때 B에서 우주선 속력은 0.6C보다 작으니까 기역 틀렸습니다. 니은 L1, L2는 빠를수록 많이 줄어들죠. 빠를수록 많이 줄어드니까 L1이 길어, L2가 길어. L2가 길죠. 니은 됐고 디귿 갑니다. 철수가 측정할 때 영희의 시간은 역시 상대적이죠. 영희는 빨리 가고 영희는 느리게 가니까 빨리 갈 때가 시간이 많이 팽창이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네, 시간 팽창이 많이 일어나. 철수가 측정할 때 영희의 시간은 A에서 측정할 때가 B에서 측정할 때보다 느리게 가죠. 느리게. 디귿 틀렸습니다. 느리게로 고쳐야 되는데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그런 게 있으면 자세히 설명할 테니까 질문하세요. 질문 없습니까? 질문이 없으면 네, 14번 갑니다. 오늘은 쪽지 시험을 11시쯤에 볼 예정입니다, 여러분. 오이씨, 지우면 안 되는데. 14, 15. 어쨌든 14번 풀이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왜 듣다가 왜 듣다?
어? 조교가 지각했어요. 시험지를 못 보고 있어, 지금. 어쨌든 진도 좀 나가다가 시험 볼 예정이니 그렇게 생각을 좀 해주시고, 철수가 탄 우주선이 영희에 대해서 0.5C로 등속도 운동하는데 P에서 발생한 빛은 AB의 영희가 봤을 때 AB 동시 도달이래요. 생각을 해보십시오. 양쪽으로, 아이고야. 양쪽으로 CC로 나가는데, 그리고 얘는 0.5C로 가고 있고 얘는 0.5C로 도망가고 있는데, 자, 원래 여러분 요 길이랑 요 길이가 네, 완전 같았으면 이 빛은 A에 먼저 도달합니까? B에 먼저 도달합니까? A에 먼저 도달해야 되죠. 그죠? 네, 먼저 도달해야 되는데 이 길이가 다르니까 동시에 도달하죠. 여러분, LA와 LB 중에 누가 길어야 동시에 도달하나요?
A
LA가 길어야 동시에 도달하게 돼요.
그래야 동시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여러분 LA가 더 길면 철수가 봤을 때는 A에 먼저 도달해, B에 먼저 도달해? 철수가 봤을 때는 짧은 쪽이 먼저 가겠죠. 그죠? 네. B에 먼저 도달하게 되어서 철수가 측정할 때, 자, 기억하죠. 기억. 철수가 측정할 때 B에 먼저 도달하니까 B보다 A에 먼저 도달한다고 한 니은은 틀렸습니다. 네, 짧은 쪽으로 먼저 도달하죠. 철수가 봤을 때는. 영희가 봤을 때는 동시 도달, 철수가 봤을 때는 짧은 쪽에 먼저 도달. 그렇게 되겠습니다. 기억. 철수가 측정할 때 지 시간은 그대로 가는데 영희의 시간은 느리게 가죠. 영희의 시간은 철수 시간보다 느리게 간다. 당연히 맞고, 남의 시간은 그냥 느리게 가고 남의 길이는 무조건 짧아요. 디귿. 영희가 측정할 때 P에서 A까지, 얘가 측정할 때 이거 그대로 가죠? P에서 A까지 거리는 P에서 B까지 거리보다 기니까 같다고 한 디귿은 틀렸습니다. 기역만 맞아. 정답이 1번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14번까지 됐고 15번 갑니다. 싫어! 이거 풀고 사탕 줄 거야. 아, 지금 필요해요? 아, 요것만 풀고요. <laughs> 요것만 풀고. 요것만 풀게요. 좀만 참아주세요. 자, 마지막 문제. 좀만 참아주세요. 자, 여러분. 관찰자가 봤을 때 하나는 도달하고 하나는 도달 못했대요. 당연히 하나가 도달하고 하나가 도달 못하면 당연히 누가 도달하겠습니까? B겠죠. 빠른 쪽이 도달하고 느린 놈은 도달을 못합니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기억, 관찰자가 측정할 때 A가 생성된 순간부터 붕괴하는 순간까지 걸리는 시간. 여러분, 가만히 정지해 있는 뮤온이 정지된 뮤온의 수명이 T0랍니다. 그럼 여러분, 이 두 녀석은 수명이 T0보다 길어 짧아? 가만히 정지된 뮤온의 수명이 T0래요.
길어요.
그럼 이 두 녀석은 다 T0보다 길겠죠? 다 T0보다 기니까 A가 생성된 순간부터 붕괴하는 데까지 걸린 시간은 T0보다 길죠. 틀렸습니다. T0보다 길다. 시간 팽창. 이렇게 되는 거죠. 니은 갑니다. 지표면에 도달하는 순간 붕괴하는 뮤온은 B죠. B가 도달하고 A는 도달 못하지. 맞고.
관찰자가 측정할 때 H는 0.99C에다가 여러분 얘가 봤을 때 이렇게 가는데 걸리는 시간은 T0 고유 시간보다 길다고 짧다고 수명이? 기니까 얘가 봤을 때 H는 여기다 TB를 곱해야 되는 거죠. 그러니 0.99C T0보단 길죠. 기니까 디귿은 틀렸습니다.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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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거보단 길어요. 네. 그럼 다 풀었는데 진짜 쉽죠? 질문 없습니까? 저번에 뭐 열역학, 일과 에너지 그런 거에 비하면 너무 쉽지 않습니까? 네. 질문하세요. 질문이 없으면 일단은 네. 질문 숙제 문제 풀이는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진도 좀 나가다가 네, 시험 볼게요.